읽어주는 교과 제3과 예수님과 사도들의 성경관. 4월 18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7시 10분입니다. 기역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4절. 유감스럽게도 지금의 포스트 모던 시대에는 성경이 그 영감과 권위를 의심하는 철학의 렌즈를 통해 광범위하게 재해석되고 있다. 실제로 현재 성경은 오늘날의 세상을 이해할 수 없었던 원시 문화에 속한 인류의 관념 정도로 간주된다. 동시에 초자연적인 요소는 무시되거나 심지어 제거되었고 성경은 하나의 문서로 전락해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견해가 아닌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견해가 되었다. 그 결과로 성경은 진화론적인 사고와 근대 철학이 지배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무관한 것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입장을 단호하게 배격한다. 오히려 우리는 신약시대에 예수님과 사도들이 당시의 유일한 성경이었던 구약 성경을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연구함으로써 성경 전체를 바라보는 영감적인 방법을 볼 수 있다. 그들은 성경에 묘사되어 있는 백성, 장소, 사건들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그들의 가정과 그에 따른 해석 방법은 무엇이었는가? 영감을 거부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오해와 가정을 따르지 말고 예수님과 사도들의 성경관을 따르자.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예수님과 사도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식하고 신화가 아닌 역사적인 사실로 받아들였음을 배운다. 느끼기. 모든 성경을 중요하게 여기신 예수님으로부터 성경의 권위에 대한 태도를 본받는다. 행하기. 예수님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구약과 신약 모두를 조화롭게 이해하고자 노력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1. 수능에서 원래 작가도 풀지 못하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런 일이 생길까요? 2. 성경에 대한 사람들의 관점은 얼마나 다양합니까? 3. 예수님은 성경을 어떻게 보셨을까요? 왜 그분의 성경관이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4. 예수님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자 역사적으로 진실한 기록으로 인정하셨다는 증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5. 구약 성경을 자주 인용했다는 사실로 미뤄볼 때 신약의 기자들은 구약 성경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6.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기별을 조화롭게 연구할 수 있을까요? 결론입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식했으며 일부가 아닌 전체적인 영감을 인정했습니다. 또한 성경을 신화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건과 실존했던 인물들에 대한 기록으로 보았습니다. 따라서 구약과 신약은 대립되거나 모순되지 않고 조화롭게 일치됩니다.